응, 나리 가자. 아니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올 거야? 응? 나왔어. 다시 들어가. <laughs> 춥지? <laughs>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아이 춥다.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알았어. 이제 나가자. 나리 산책 가자. 이거, 이거 가자. 산책보다는 간식 내놓으라는 것 같은데? 음, 나리 걷는 게 이상한데, 나리야. 뒷다리 힘이 갈수록 좀 더 이상하게 걸어가는데? 응? 나리, 너 다리. 오, 선물 받았어, 우리 나리야. 이거. 그렇지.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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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상해. 한 번도 안 타봐갖고 이상하지? 집으로 들어가자, 들어가자. 십일 층 그, 그분이 이거, 어, 이거 나리 걸어가는 거 보더니 좀 애가 조금 걷는 게 불편해 보인다고 나보고 이거 가져가라고.
응. 줬어?
자기 강아지 안 쓴다고 이제. 그래서 어? 진짜요? 그랬더니 선물을 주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또 받았지. 그래서 나리한테 딱 지금 뭐 적당한 것 같아. 걷는 게 계속 안 좋아서. 그치, 나리야.
야, 근데 너 걷긴 걸어야 되잖아.
그치, 이제 걷긴 걷는데.
좋댄다.
이거를 뜯어서, 이거를 뜯어서 살살 먹어가지고. 그 와중에 쉬어가는 거야. 아이고.
이제 빠져서 따라서 나리도 이거 태워줄게. 알았어, 알았어. 좀 기다려요. 어? 네. 뭐? 뭐 줄까, 뭐? 이거 엄마 이거 얼른 빨고, 빨고. 간식 먼저 줄까? 그럼? 간식? 어, 참 뭐. <laughs> 화장실 잡혀와갖고 그냥 계속, 왜? 자기 할 말 다 해, 그냥. 그지? 할 말 다 해요, 그냥. 아, 아빠한테 가서 간식 얻어먹고 와, 그래서. 아빠한테 간식 얻어먹고 오라고요. 그래. 그래. 빨리 아빠한테 가봐. 얼른. 그냥 안 되니까 나, 나한테 와서 그냥 뭐라 해. 가봐요. 똑똑똑 해. 간식 주세요. 그래, 나리. 나리 간식 좀 주세요. 그래, 여기 문 열어봐. 그래, 아빠 따라간다. 아빠. 아빠 맛있는 거 주세요. 그래. 아, 응.
밖에서 보면 얼굴도 햇 보이게 안 했으니까 뿌려줄게.
아이고.
손이 많이 괜찮아.
어, 드리고 가자. 드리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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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잘 가네. 우와, 말랑말랑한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달다. 나리야, 진짜 단데? 어떻게 주지? 응. 자, 먹어봐. 아이고, 뱉어버리네. <laughs> 먹어보자. 조금 떼줘야 되는데. 먹을 수 있을까? 응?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나리 엄청 잘 먹네. 응. 여기다 넣어줄게. 숟가락을 긁어서 한번 먹어봐요. 넣어줄게. 떠먹. 떠주면 먹어요, 꼭. 달지? 맛있지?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자지? 아이고, 세상에나. 나리야. <laughs> 진짜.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응? 할머니가. <laughs> 나리야, 얼마나 피곤했으면 그렇게 자? 어? 고개를 완전히 떨구고, 응? <laughs> 어리둥절. 얘 잘해? 잘해? <laughs> 에이, 우리 나리 여기 있네? <laughs> 아이고, 예뻐라. 우리 나리 예뻐라. 그래, 아이고. 오유. 나 이거 방석, 나리 방석 새로 샀네. 이거 올라가봐. 오, 오. 마음에 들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우리 나리 이뻐라. 아유, 이거 마음에 들어요? 바로 올라가네? 어? 엄마가 하나 샀지. 나리 선물 주려고. 나리 선물이야. 응? 다리 쭉 뻗고 자라고. 알았지? 나리 마음에 들었어? 응? 나리 마음에 들었어? 아이, 그래도 방석이 마음에 드나 보네. 응? 아이고, 좋아. 그러게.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 Dashing through the snow in a one-horse open sleigh. O'er the fields we go, laughing all the way. The bells on bobtail ring, they make our spirits bright. What fun it is to ride and sing a sleighing song tonight.